저것들이나 똑같아요. 여러분 다 속고 있는 거야. 허재현? 고소이 새끼야. 마약했다고 어? 즉석 마약, 즉석 만남으로 어? 여관에서 즉석 만남으로 마약했다고 한 거 그 뉴스에도 나오고 신문에도 나오고 그랬는데 지가 맨날 아니라고 뉴, 일, 지가 맨날 자기 개인 방송에서 아니라고 막 검찰이 경찰이 자기를 막 저거 한 거라고 막 자꾸 그러니까 사람들이 또 그렇게 믿어. 이 정신병자 같은 사람들이. 그리고 그걸 말하는 사람들을 어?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한대. 그 썩을 새끼가 사실적시로 고소한대. 나쁜 놈을 미친놈을 미친놈이라고 한다고 사실 고소한다는 거야. 사실적시, 허위 사실이 아니고 사실적시로 고소한다는 거야. 이 썩을 새끼가. 기자라는 새끼가 즉석 만남으로 마약하고 야간방에서 그래서 오직하면 나쁜 놈을 나쁜다고 얘기하는 사람을 고소하는 우리나라 이 법을 고쳐야 될 거 아니야, 이 썩을. 우리나라 적폐들이 하도 많으니까, 검사도 적폐들이 하도 많으니까, 언론도 적폐들이 하도 많으니까 이 나쁜 놈을 나쁜 놈이라고 얘기하지 말라고 고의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란 법이 있어, 이 썩을. 킬로만자로 이 여자 이 새끼나 저 새끼나 어? 전부 다 속아가지고 말이야. 어? 여러분 정말 아직도 모르는 게 제가요 채창에서 가끔 내가 일부러 모른 척하고 넘어가고 하는 게 있어요. 여러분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솔직한 얘기로 우리 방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모르는 분들이 저랑 호흡이 맞지만 아, 이 사람은 여기에 대해서 모르는구나 라고 체크를 보면서 느끼는 분들이 많은데 언론요? 시민단체요? <laughs> 참.
여러분, 정철승이라고 아세요? 정철승. 지네 아, 지네 조상이 뭐 독립구수 누가 봤어? 누가 봤어? 있어 그놈아. 어? 누가 봤어? 손혜원이도 자기 누가 뭐 독립 누가 봤어? 그래서 어쨌다고? 그래서 어쨌다고? 하는 짓들은 적폐가 하는 짓이랑 똑같은데, 어? 어? 어떤 어떤 어? 재판에서 허구한 날 패소해가지고 완패 별명이 붙은 정철승 이 사람, 이 사람이 이재명 대표를 디스한 걸 여러분 보셨나요? 어? 정철승 이 인간이, 이 인간도 서울대, 그리고 누구야? 그 기자, 그 뉴탐사 기자 그 누구야? 뭐 수석 기자인지 나발인지 그것도 서울대라고 지들끼리 짬짬이로 이재명 대표 뒤에서 지 디스하는 거 알아요 여러분? 뉴탐사 개뿔. 뉴탐사도 완전히 세뇌된 이 진실을 보지 않으려고 세뇌돼가지고 한쪽만 믿는 이 신도들이 있어서, 그런데 이 민주진영에 뉴탐사 뿐이냐고, 뿐이냐고 이 썩을. 그런데 뿐이냐고. 어? 시민단체? 개뿔. 돈통 들고 집회 나가서 어? 내가 할 말이 많은데 여러분, 지금은 김태문탈 외친이라고 내가 지금 많이 많이 누르고 있습니다 여러분. 네? 그리고 어떤 시민단체 개뿔 정철승, 여러분 뭐 뭐 독립군 후손이라고 그놈 또 독립군인가요? 독립군 후손이라고 그놈 또 독, 독립군이에요? 응? 그들이 한 짓을 내가 얘기하면 여러분, 여러분 중에 거기 세뇌된 사람은 다구치하고 나가. 그래도 내가 한 말에 어느 정도 이해하고 알려고 자신들이 스스로 검증을 하고 이해하고 이해하고 검증을 하면서 진실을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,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으라고 내가 지금 말을 거기까지 안 나가는 거야 여러분.
얼마나 민주진영이 콜락 썩었는데 민주당이라고 다 빨어 다 좋아? 그러니 김어준이가 나 같은 거 보고 스파이 간첩이라 하겠지. 응? 민형배 같은 것들이 나한테 간첩이라 하겠지. 야, 나 간첩이냐 있어 그놈아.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. 제가 얘기를 많이 줄입니다. 왜? 이놈도 좋고 저놈도 좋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? 그런데 아닌 걸 아니라고. 예, 그렇죠. 천나사님. 그래서 내가 지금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어? 사람들이 전부 다 이놈도 저놈도 그냥 다 좋다고 하니까 이재명. 그런데 내가 왜 말을 줄인지 아세요? 우리가 올라가면 이재명 안에서 하나 되어야 될, 되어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런 와중에도 여기저기서 진실은 밝혀지고 있고 진실을 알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말 안 하는 것 뿐이에요. 유튜브들도 말을 안 해. 말을 안 해. 이놈이 좋은 말 저놈이 좋은 말 나쁜 말 안 해. 왜? 구독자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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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하고 잡아야 되니까 나쁜 놈 쪽에서도 잡아야 되고 좋은 놈 쪽에서도 잡아야 되고 막 하니까 나쁜 걸 나쁘다고 말하는 놈들, 나쁜 놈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 말하면 구독자 떨어지고 어? 후원금 떨어지고 슈퍼챗 안 들어오고 어? 그러니까 안 하는 거야. 그것도 십만 이십만 되는 것들이.